충성! 웃짜채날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학래형의 차차차 얼씨구 절씨구 차차차 기화자 좋구나 차차차. 새해 벽두부터 이게 조금 까부는 것 같은 느낌이죠. 여러분 새해가 밝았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새해는 하여튼 건강들 하시고 모두 하시는 일 다 소원 성취하시고 웃음꽃만 활짝 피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아, 오늘 차차차에 모실 분은 정말 유명하신 분입니다. 키도 크고 얼굴도 잘생기고 SBS 공채 개그맨 7기, 거기다 유튜버 활동까지도 아주 왕성하게 하시는 분입니다. 차있슈 개그맨 김기욱 씨 모시겠습니다. 아이고 어서 오세요.
아유, 선배님, 아유, 선배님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아이고 반가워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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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아유, 선배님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아, 만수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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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으쌰, 허이짜, 허이짜, 허이짜. 힘줘야 허이짜. 이 차 사시는 분들은 이 차 안 사는 걸 추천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아, 정말 영광입니다. 김학래 선배님, 임미숙 선배님과 함께하는 웃자 채널에 제가 드디어 나왔습니다. 웃자 호이자 나는 호이자. 김학래 뭐할래 나랑 차볼래. <laughs> 아, 정말 아버지 같은 선배님이시라서 예.
아유,
어렸을 때부터 너무나도 존경했고 너무나도 사랑하고, 나는 커서 정말 내 미래는 김학래처럼 살아야지라는 마음을 항상 갖고 있는 저는 김기욱. 아, 여기는 김학래.
아.
아, 김학래 뭐할래 나랑 차볼래.
<laughs>
<laughs> 선배님,
참 여러분 보셨죠?
선배님 이제 얼씨구 절씨구 하지 마시고 김학래 뭐할래 나랑 차볼래 이걸로 선배님 21년에는 예.
아, 김학래 뭐 할래 나랑 자볼래?
뭐할래 나랑 차볼래. 예, 이렇게.
아, 이거 괜찮네. 괜찮아. 우리 웃짜 채널 가족 여러분들한테 정식으로 새해 인사 좀 해주세요.
아, 제가 예예. 아, 이 웃자 채널을 구독하시는 우리 훌륭한 우리 채널 구독자 여러분들, 우리 김학래 선배님을 항상 이렇게 아껴주시고 믿어주시고 사랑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하고 계속 보듬어 주시고 저도 이렇게 나왔으니까 저도 같이 이렇게 사랑해주시고 진심으로 영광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예, 고개 숙여, 예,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아, <laughs> 야, 나는 엄영수 씨가 나온 줄 알았어.
인사드리겠습니다. 김기욱입니다.
수 있게.
여러분이 이 웃자 채널 항상 아껴주시고 또 성원해주시고 후원해주시고 격려해주시고 선처해주시고 많은 배려를 해주시고 격려와 더불어 협찬을 좀 해주시고 음으로 양으로 도와주시고 물심양면으로 협조해주시고 격려를 또 잊지 말아주시고 또 CF도 많이 붙여주시고 종종 봐주시고 한마음 한뜻으로 항상 여러분께서 밀어주시기를 부탁드리면서 간곡히 올립니다.
예.
<laughs> 그러니까 이런 거 오디오 피면 안 되니까 우리는 또 뭐 할래 나랑 차볼래.
<laughs> 김학래 뭐 할래 나랑 자볼래? 어쩌다가 개그맨이.
네, 어쩌다가 원래는 이제 저는 어렸을 때부터 이 연극하는 걸 네, 꿈이었어요.
예.
연기 지망생이었는데 이제 고등학교 때부터 연기를 하다가 무대에 오르면은 항상 연출하시는 분이 저한테 얘기하는 게, 야, 너는 왜 이렇게 그 연기가 코미디 연기를 하고 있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저는 이제 굉장히 진지하게 연극 연기를 한다고. 그때는 선배님 제가 진짜 아티스트 예술하는 사람의 마인드였거든요. 죽느냐 사느냐 이런 식으로 약간 정말 연극을 하는 그런 꿈이 있는 연기 지망생이었는데, 너무 연출 선생님이 너는 왜 이렇게 코미디 연기를 하냐라는 자존심에 스크래치를 낸 말을 딱 듣고, 아, 이 연출이랑 안 해야겠다. 그래가지고 다른 사람이랑 가가지고 또 대학교를 이제 연극영화과를 가갖고 이제 연극영화과에서 학교에서 또 연기를 또 하는데 또 연출하시는 분이 저한테 똑같은 넌 왜 코미디 연기를 하냐라는 얘기를 두 번째 들은 거예요.
예. 하하하하.
그래서 제가 너무 억울해서 내 연기는 코미디 연기가 아니다 라는 걸 보여주려고 코미디언 시험을 봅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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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정말 제 <laughs> 인생에 정말 예상에도 없었던 코미디언 시험을 봐요. 왜? 코미디언 연기가 아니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그게 합격해.
한 방에 붙었어요.
한 방에. 야, 그것도 힘든 건데.
근데 웃긴 게 더 뭐냐, 저 코미디언 시험 볼 때 정극했어요.
예. 네.
정극. 웃기는 걸 전혀 몰랐어요. 근데 정극을 해서 코미디언 시험을 합격을 한 거예요.
야.
제가 거기서 무릎을 꿇었죠. 아, 내 연기는 코미디 연기구나.
그러니까 연출자들 만날 때마다 했던 얘기들이 다 맞는 얘기네.
네, 정확한 눈으로 봤던 거죠, 저를.
어? 어.
예.
아, 오늘 이렇게 정말 나와주셔서 고맙고,
아유, 저도 선배님 보게 돼서 너무 영광이에요.
요즘에 난 이 개그맨들 후배들 보면은 개그 프로그램이 다 없어지고 난 다음에 우리도 마찬가지야.
네. 네.
이게 뭐 프로그램 할 게 없는데 그게
그렇죠. 그렇죠.
내 키에 맞추는, 아, 그럼 나는 이렇게 해야 되겠네.
<laughs> 매너, 매너. 매너, 선배님 매너, 매너. <laughs> 네, two shot이 잡기 좀 힘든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laughs> 김학래 뭐 할래?
뭐 할래? 나랑 차볼래?
나랑 차볼래? 요즘에 또 코로나 때문에 행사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데, 아, 얼마나 고통스러울까 생활하는데 이런 생각이 드는데, 그래도 김기욱 씨는 보니까 유튜버 활동도 대단하고 많이 왕성하게 움직이고 또 하시는 일이 또 있을 것 같아.
없죠. 아, 분명히 다 그럴 거예요. 예. 예. 구독과 좋아요. 아,
이런 사람이 그냥 가만히 있질 않는다고.
가만히 있으면 안 되죠. 예, 개그맨들도 가만히 있으면 또 몸에 또 가시가 돋잖아요.
그럼
그래서 저도 어떻게 해서 한 3년, 4년 됐나? 한 4, 5년 됐을 거예요.
어,
저도 이제 유튜브 채널을 이제 저도 만들어가지고 하고 있는데, 이제 김학래 선배님의 뒤를 따라가기 위해서는 차를 또 일단 좋아해야 되고, 성향 자체가.
아, 아, 어,
그리고 일단 또 진행 잘해야 되고, 이런 게 있어야 되기 때문에 저도 이제 뭐 유튜브에서 자동차를 주제로 한 자동차 리뷰를 하는 프로그램을 저도 만들어서 하고 있거든요.
예, 아, 어,
차있슈라는 프로그램을 저도 하고 있어서 그 채널을 지금 키우고 있고, 그게 한 4, 5년 됐거든요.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구독자가 좀 늘어나고 있는 추세고, 이제 영상을 만들어 보니까 유튜브 채널을 이제 운영을 해보니까 아, 이 영상 만드는 재미에 또 빠진 거예요.
커졌고, 아, 어, 어, 아, 그래서 아, 네,
<laughs> 야, 그렇게 됐어요. 그래서 내 영상뿐만 아니라 뭐 후배들 영상이나 아니면 유튜브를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 아니면 뭐 홍보 영상이 필요한 이 영상 제작에 필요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제가 직접 만들어줘야겠다 해서 영상 제작 업체를 만듭니다.
네, 네, 어, 어.
예, 만듭니다.
아, 그러니까 입은 쬐끔만 남기고 정성껏 멋있게 만들어주겠다라는 이 얘기 아니에요.
허마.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재밌는 일을 해야 되는 게 우리 또 개그맨들의 목표 아니겠습니까?
예, 예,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제 무대 위에서 관객들을 웃기는 게 직업이었다면, 남의 이 영상을 만들어줘서 뭐 이제 댓글이 많거나 아니면 조회수가 많아지는 것을 보면서 이제 좀 희열을 느끼는, 예.
예, 예, 예. 아, 좋지. 돈도 벌고.
또 그렇죠.
예, 벌어야지.
예. 예, 벌어야죠. 돈 많이 벌어야 또 와이프가 또 좋아하고, 예.
예, 예. 어, 그렇지.
집에 또 연로하신 또 와이프가 또 있거든요.
연로하신?
예. 제가 8살 연상이랑 결혼했어요, 선배님.
아, 그렇구나.
예. 그래서 제가 뭐 어떻게 그렇게 될 수가 있죠?
사랑받겠다. 왜? 뭐 아들같이, 조카같이, 내 남편같이, 어?
<laughs> 어쩐지 와이프 몸에서 엄마 냄새가 나더라고요.
어. <laughs>
<laughs>
와이프가 뭐 하시는 분이요?
아, 원래 선배님이랑 같이 일을 하셨을 거예요. 우리 와이프가 원래 작가였어요.
예.
방송 작가였다가 선배님이랑도 같이 일도 하고 뭐 이렇게 두루두루 하다가 알죠, 있죠.
아, 예. 예. 그럼 얼굴 보면 알 수 있을 거.
예, 선배님 아마 아실 거예요.
예, 아, 예, 어.
예, 그래서 나이도 있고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일을 좀 그만두고 그냥 집에 있으라고 그래가지고 요즘엔 집에만 있습니다.
음, 음,
구독과 좋아요.
예.
볼보 V60이라는 차를 제가, 예, 이렇게 고르게 됐습니다.
아. 김학래, 뭐 할래?
뭐 할래? 나랑 차볼래?
나랑 자볼래?